안녕하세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안전장치가 있다면 심적으로 굉장히 든든해질 텐데요. 여성 혼자 거주하는 집이나 성인 남성이 혼자 살아도 위협을 당하면 두려울 수밖에 없겠죠. 요즘에는 외부에서뿐 아니라 집안에서의 범죄도 꾸준하게 늘어나고 집콕족들이 늘어나며 보안에 더 신경을 쓰는 가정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이디티 캡스에서 출시된 현관문에 장착이 가능한 씨씨티비인데요. 무려 일 년 동안이나 이용료, 설치비 발생 없이 이용이 가능하며 일 년 사용 후 해지 시에도 별도의 위약금이 발생이 되지 않는 조건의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에이디티 캡스는 기존의 기업, 사업장에 설치가 가능한 보안업체로 보안업체를 알아본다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에 캡스홈이라는 이름으로 가정 내 거주지에서 이용이 가능한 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품은 총 두 가지로 현관문에 설치가 가능한 캡스홈 도어가드와 집안에 설치가 가능한 씨씨티비, 이너가드 제품이 있는데요. 비대면이 트렌드화되다 보니 택배나 배달이 며칠에 한 번씩 오게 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때마다 기사님과 통화를 하여 문 앞에 놔주세요 라고 말을 하고 문 앞에서 기다렸다. 인기척이 없어지면 문을 열어 물건을 들고 들어오는 행동들을 하셨을 텐데요. 캡스홈 도어가드는 양방향 대화가 가능하고 실시간 영상 확인이 가능하여 이제는 더 편안하게 택배 등을 수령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한 택배 도난 분실 보장까지 받을 수 있어 더욱 좋은 제품이며 낯선 방문자를 감지하여 모바일 알림 앱으로 전송하는 기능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 명의 가족이 거주하는 경우 우리 가족 얼굴 인식 에이아이 기능으로 가족의 출입 확인도 가능하고 얼굴 인식이 되어 있는 가족의 입퇴실 시 자동 보안 해제도 가능합니다. 이너가드는 실내에 설치하는 가정용 씨씨티비로 실시간 영상 확인은 물론 상하 좌우로 이동하는 카메라 기능으로 집안 구석구석 원하는 각도의 모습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으며 양방향 대화도 가능하고 프라이버시 보호 기능이 있어 카메라 렌즈 숨김 영상 송출 및 녹화 중단도 가능하고 도어가드, 이너가드 두 제품 모두 위급, 비상시 긴급 출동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일 년 동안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무료로 보안의 도난, 파손, 화재 보상까지 모두 누려보시기 바랍니다.